할렐루야. 백송교회 이순희 목사입니다. 가상칠언 첫 번째 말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가상칠언은 예수님께서 골고다 형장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남긴 일곱 가지 말입니다. 예수님의 유언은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너무도 고통스러우셨기에 많은 말을 장황하게 하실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로 남기신 말씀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모진 고문을 당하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오르시면서 지칠 대로 지친 예수님은 비웃음과 참소, 정죄와 냉대 속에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사실 누구나 깊은 고통에 빠지면 이기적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오랜 가난과 질병에 시들린 사람들은 인색하기 쉽고 자기 연민에 빠지기 쉽습니다. 연약한 인간이 견디고 버티기에는 고통이란 것이 실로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지상에서의 인간의 몸으로 당할 수 있는 최악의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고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고통 속에 예수님은 자신의 고통을 보지 않고 죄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악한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전혀 뉘우칠 기색도 보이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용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의 무지를 바라보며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간구하셨습니다. 무지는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알고 지은 죄는 그 의도가 괘씸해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나 모르고 짓는 죄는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어요. 오늘 예수님이 가장 아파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죄인들의 무지였습니다. 사실 무지는 그 자체가 죄입니다. 몰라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죄에 빠져있기 때문에 죄를 죄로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는 무지함으로 인해 죄 짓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고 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용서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예수님의 용서를 본받아야 됩니다. 톰 소여의 모험을 쓴 소설가인 마크 트웨인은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용서란 제비꽃이 자신을 밟은 사람의 뒤꿈치에서 부서지며 풍기는 향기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야 돼요. 고린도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의 향기를 풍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십자가 위에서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모든 사람을 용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